안녕하세요. 돈테크맨 강동훈 에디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축의 가장 기본이죠. 예금과 적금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것도 굉장히 많이 받는 질문인데요. 1년 동안 예금을 했는데 만기가 돼서 받아보니까 이자가 예상했던 것보다 적어요. 제가 금리가 몇 퍼센트죠? 라고 되물어보면 한 달에 100만 원씩 1년 동안 넣고 2%의 이자를 받으니까 만기 됐을 때 1200만 원에 2%인 24만 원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맞을 수도 있는 말씀이다만 이 경우는 약정금리 2%의 1년 만기 정기예금을 비과세로 받았을 때 해당되는 이자입니다. 그런 상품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모든 이자를 받는 금융상품에는 세금이 부과되기 때문에 이자소득세인 15.4%를 과세한 후에 받게 됩니다. 네, 가장 먼저 예금이랑 적금에 대해서 구분해 볼 텐데요. 네, 기본적으로 은행에 돈을 맡겨놓는 것을 예금이라고 합니다. 네, 적금은 예금을 일정한 기간 동안 나누어서 저축하는 방식을 적금이라고 합니다. 차이점은 한 번에 넣느냐 아니면 일정한 주기를 두고 넣느냐의 차이입니다. 예금은 목돈을 운용할 때 사용을 하고 적금은 목돈을 만들 때 사용을 합니다. 거치식이다 하면 예금이고 적립식이다 하면 적금입니다. 네, 쉽죠? 예금과 적금의 다양한 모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기간을 정해놓는다 하면은 예금과 적금 앞에 정기라는 단어가 붙습니다. 기간이 정해졌다는 의미입니다. 정기예금, 정기적금이라고 부르는데 기간을 정해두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강제성을 띠는 성격이 있고 중간에 해지를 하게 되면 약속된 이자를 받지 못하는 페널티가 있습니다. 물론 원금은 보장받고요. 돈을 한 번에 기간을 정해놓고 저축을 하면 정기예금, 매월 일정한 금액을 일정한 기간 동안 정해두고 납입하는 것을 정기적금이라고 부릅니다. 반면 적립 방법이 자유롭다면 앞에 자유자가 붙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자유적립식 적금이라고 있죠. 기간만 정해두고 금액은 자유롭게 납입을 하고 납입한 만큼만 이자를 계산해서 돌려받는 방식이에요. 그렇다면 자유예금은요? 예금은 한 번에 목돈으로 맡겨놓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번 넣는 것은 그냥 자유적금이랑 똑같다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수시로 돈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계좌는 자유입출식 예금 계좌라고 하는데 보통 예금이라고 합니다. 저축을 목적으로 한 개인이 가입할 수 있는 그 저축예금이라는 계좌도 별도로 있는데 과거 고금리 시대에는 좀 의미가 있었어요. 그래서 1인 1계좌 거래 한도에 제한을 두는 등 차별성이 있었는데 현재는 보통예금과 차이가 거의 없어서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기준으로 1년 이자는 보통 0.1%대라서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축예금이나 보통예금이나 다 알겠는데 왜 보통예금은 정기예금에 비해서 이자가 10분의 1도 안 되는데 왜 이자를 조금 주나요? 예금자 입장에서는 돈을 맡겨뒀지만 은행 입장에서는 예금자가 언제 돈을 빼갈지 모르기 때문에 적극적인 투자나 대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자를 주지 않습니다. 이러한 수시 입출 방식을 요구불예금이라고 하는데, 예금자의 요구가 있을 때 언제든지 바로 지급을 할 수 있는 형태를 요구불예금이라고 합니다. 은행이 아닌 증권사에도 비슷한 계좌가 있죠. Cash Management Account, 즉 CMA라고 하는 계좌랑 money market fund, MMF입니다. 투자되는 형태나 특징이 좀 다르긴 하지만 수시로 입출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는 보통예금, 요구불 예금과 비슷한 목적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당좌예금이라고도 많이 들어봤는데 이건 뭔가요? 네, 당좌예금은 주로 기업이나 사업자들이 수표나 어음 등 거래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계좌이고, 이 계좌는 이자가 없습니다. 개인이 저축 목적으로 사용하는 계좌는 아니기 때문에 설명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자는 어떻게 계산되나요? 네, 은행에 저축하시는 분들께서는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예금은 목돈을 한 번에 넣는 거라고 했습니다. 적금은 목돈을 만들기 위해 나누어서 넣는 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은행이 되어 보겠습니다. 돈을 빌려줬는데 한 번에 받는 게 좋으신가요? 나누어서 받는 게 좋으신가요? 바로 이 개념입니다. 예금은 맡겨놓은 순간부터 목돈에 대한 이자가 일정하게 계속 발생하지만, 적금은 처음엔 잔액이 없다가 갈수록 점점 많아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갖고 있는 돈만큼만 이자를 주게 돼요. 보통 같은 은행이라도 정기 적금 이자보다 예금 이자가 조금 더 낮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월 100만 원 넣어서 1200만 원 만드는 거랑 1200만 원을 한 번에 넣어서 1200만 원 만드는 거랑 만기 때 계좌에 들어있는 금액은 똑같다는 가정하에 실제 이자는 예금이 더 많습니다. 앞에 그림을 한번 볼까요? 정기예금은 목돈을 한 번에 납입을 하고 약속된 기간 동안 유지를 하기 때문에 약정된 이자를 모두 받게 됩니다. 물론 이자소득세 15.4%를 제외하고요. 정기적금은 목돈을 만들기 위해서 매월 납입을 하기 때문에 첫 달에 넣었던 이자랑 마지막 달에 넣었던 이자가 당연히 다릅니다. 네, 이해되셨죠? 이 개념을 적용해서 현재 갖고 계신 예금이랑 적금 계좌의 예상 이자를 계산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단리와 복리에 대해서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1년짜리 예금이나 적금이면 복리로 표시 있어도 그냥 단리로 보시면 됩니다. 차이가 없어요. 대부분 1년 단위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좀 그렇고요. 하지만 2년이나 3년이라는 기간이 주어진다면 이야기가 좀 다릅니다. 단리는 원금에만 이자가 붙는 방식이고요. 복리는 첫 번째 해에는 원금에만 이자가 붙지만 두 번째 해부터는 1년 차에 넣었던 원금이랑 이자를 합산한 금액을 다시 원금으로 보고 이자가 더 붙는 방식입니다. 풀어보면 첫 번째 해는 원금에서 1년치에 대한 이자만 붙고 다음 해에는 1년치 원금과 1년치 이자를 합산한 금액을 2년치의 원금으로 보고 이자가 붙게 됩니다. 3년차, 4년차가 되면은 이자에서 이자가 붙으니까 점점 불어나는 구조가 되겠죠. 네, 실제로 이렇게 풀어서 계산하기는 생각보다 복잡하니까 이러한 원리만 이해하고 계시면 충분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용어를 좀 살펴봤는데요. 목돈을 저축하는 것을 예금, 그리고 목돈을 모으기 위해서 나누어서 저축하는 것을 적금, 기간과 금액이 정해져 있으면 정기예금, 정기적금, 자유로우면은 자유적금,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계좌의 형태는 보통예금, 과거에는 저축예금이라는 구분도 있었습니다. 예금자가 원할 때 돈을 꺼내주는 방식을 요구불 예금, 사업자 거래 목적의 당좌예금, 비과세 요건이 아닌 모든 계좌에는 이자소득세 15.4%가 발생합니다. 또 예금과 적금의 이자 계산 방식과 단리와 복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네, 그동안 느낌적으로만 알고 있었던 예금과 적금에 대해서 정리가 되셨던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돈테크맨 강동훈 에디터였고요. 이 영상이 한 개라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